그러니까 이 아까 그 분석해서 방송하는 분도 뭐 가슴에 맺힌 게 있지 않겠어? 절절히 맺힌 게. 어. 허경영은 이번에 뭐 좀 상당히 뭐, 뭐 이분이 말, 이분 말에 의하면 어마어마하게 표가 나온 거야. 근데 그냥 싸구리 없어졌다 이거지. 그래도 내가 억울해 하나? 절대 당선자를 기분 나쁘게 하나? 그 사람하고 싸우질 않아. 알겠죠? 오히려 그 뭐라고 그 윤석열 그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이 왔죠. 바이든이 왔을 때 그 부인하고 바이든이 악수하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어? 어? Married up 그랬지? Married up. Married up이 뭐야? 장가 잘 갔다. 어? 요 이야기 했죠? 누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이야, 김건희. 자, 가지 말아요, 김건희 여사. 어? 어. 악수를 딱 하면서 married up 딱 이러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도 married up 결혼을 했다는 거야. 자기 부인을 띄우더라고, 바이든이. 어, 자기 부인이 대학교 교수야. 딱 자기 부인도 married up, 자기도 married up을 했는데 당신 보니까 당신도 married up이야. 딱 이렇게 영어로 말을 빨리 하더라고, 바이든이. 근데 웬만한 사람은 그 말을 못 알아듣는데 그 김건희 여사가 리얼리? 딱 그래요. 리얼리는 아, 진짜입니까? 이 말이거든. 아, 그러니까 그 실력에 깜짝 놀랐어. 영어 실력에. 그거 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아, 뭐 미국 대통령이 와서 어, married up 뭐 이러는데 그거 금방 알아듣기가 쉽나? 그러면 married up만 게 아니야. 아, I too, 나도 그렇다는 거야. 자기도. 아, 자기도 와이프를 잘 만나서 미국 대통령이 됐고 윤 대통령도 와이프 때문에 대통령이 됐다. 이 소리야. 어, 그러니까 누가 기분이 좋겠어? 김건희 여사 기분 좋지. 그러니까 리얼리? 딱 그러는 거야. 그렇게 말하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어, 그죠? 그러니까 실력 있는 사람이 실력이 있어요. 그걸 탁 알아듣고 말을 할 수 있는 영부인이 그리 많, 많은 게 아니에요. 맞아, 맞아. 어, 그냥 미국 대통령 형식으로 인사하나 보다, 어, 뭐 thank you, 뭐 이러나 보다 생각하고 그냥 듣고 있지. 그게 대꾸를 하고 말을 탁 하는데 놀래버렸어, 사람들이. 그러죠? 그래서 그분이 그 굉장히 재치가 있어. 어, 남편 출세시키는데 뭐가 있는 거야. 음, 알겠죠? 어, 그래서 하루를 우리가 대통령을 하더라도 거기에는 훌륭한 아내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뭐 대통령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어. 무슨지 알죠? 우리 같은 독신은 붙어도 떨어질 수밖에 없게 돼. <laughs> 옆에서 말이야 married up 하니까 아유 리얼리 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어야 뭐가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이게 깜짝 놀라서. 어. 그런데 또 윤 대통령이 그날 나가는데 그 나가는데 그분이 좀 털털하잖아. 아, 그러니까 뭐 아무거나 신고 어제 신던 신발 신고 나가려고 딱 하는데 뭐라고 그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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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 김건희 여사가 아니 웨딩 슈즈를 꺼내주는 거야. 어, 결혼식 때 신은 신발을 이천십이 년인가 이천십 년에 결혼했구나. 결혼한 분이 그때 웨딩 슈즈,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한 번 신은 구두야. 예식장에서. 그 웨딩 슈즈를 기똥차게 반짝거려. 그게 신발이 좋아요. 어, 까만 신발인데 반짝반짝반짝해. 파리가 떨어지면 낙상하게 생겼어. <laughs> 그 신발을 딱 꺼내도 이거 신어야 된다. 오늘 대통령, 저, 저, 미국 대통령 만나는데, 어, 이걸 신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윤, 윤 대통령이 뭐 신으라고 그러니까 이제 바꿔 신었어. 그 어제 신었던 신발을 신었으면 부시, 바이든한테 칭찬 들었을까? 못 들었지. 그 신고 딱 나가니까 바이든이 딱 보더니 앉아가지고, 아, 당신 신발 샤인 아주 끝내준다 이거. 이야, 그 신발 너무너무 아름답다. 아주 그냥 경탄을 하는 거야. 뷰티풀. 아, 음? 나도 저런 신발을 좀 신어봤으면. 그런단 말이야. 이게 누구 때문에 그 칭찬을 들었어? 여사 때문에. 타이밍이 아주 귀재야. 타이밍을 딱 잡아가지고 신발을 탁 줬는데 그날에 눈에 보인 거는 바이든은 신발이 화제야. 그래 안 그래요? 대한민국에 뭐 땅덩어리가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는 땅덩어리를 안 봐요. 그 사람들은. 워낙 미국이 넓으니까. 그래 안 그래? 요 자그마한 땅덩어리에서 우리가 포인트를 보인 거 아니야? 이게 외교술이야. 어, 미국 대통령이 부러운 게 뭐가 있겠어? 근데 윤 대통령이 신발에 꽂힌 거야. <laughs> 칭찬해줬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 어떤 사람들의 그 지극한 노력, 그 몰래 몰래 공부하면서 의학을 읽히고 그 영부인을 준비한 티가 있는 거야. 결혼식 때 이미 대통령 당선되면 신을 신발을 만들어 놓은 여자. 그 무서운 사람 아니야? 여러분은 그 예사로 보면 안 돼. 남들의 성공이 뭐 하루아침에 퍽 되는 줄 알아? 그래 안 그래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거기에는 숨은 내조자가, 지혜로운 자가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도 우리 민족의 위상을 올려놨다는 거예요. 미국 대통령이 기가 팍 죽은 거예요. 아이고, 김건희 여사를 딱 보니까 미국에서도 보기 드문 사람이잖아. 인물이. 그뻥 간 거예요. 그러니까 married up이라는 말을 원래 쓰는 단어가 아니야. 친구끼리나 쓰고 뭐 야, 네 장가 잘 갔다, 어, 너 married down, 너 아주 결혼 실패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아무 데서나 하는 게 아니야. 그런 좋은 자리에서는. 근데 이거는 엄청나게 가족적인 분위기로 아주 부담 없이 이야기했다는 거. 미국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을 상당히 예우해 준 거야. 친구처럼. 좋아 안 좋아? 좋죠? 음, 그래서 우리는 남의 성공에 귀를 기울여야지 그거 못 끄집어 내려서 그러면 되나 안 되나? 알겠죠? 뭐 하여튼 내 정치 이야기는 안 합니다만은 이번에 우리나라 한 여성의 재치로 그래도 미국 대통령이 <laughs> 깜짝 놀라겠다는 거 알겠죠? 이와 같이 이 서양 사람들이 동쪽을 점령했지만 우리 국민이 가지고 있는 그런 신발 깨끗이 하는 거. 서양 사람은 미국 대통령도요 신발 광 안 냅니다. 자동차 안 닦아요. 맞아 맞아. 우리나라 사람은 번쩍번쩍해. 신발도 깨끗하게 예의를 갖춰. 상대방한테 예의를 굉장히 갖추는 민족이야. 동방예의주국이야. 그래서 신발이 깨끗한 거야. 그 사람들은 뭐 이상한 쓰레빠짝 같은 거 끌고 다녀. 구두도 한 몇십 년 신은 거야. 미국 대통령 구두도 안 바꿔요, 당선돼도. 어. 그 사람들은 물건을 끔찍이 아끼고 지극히 검소하고 이런 사람들인데 우리는 손님을 아주 왕처럼 대우를 해줘. 알겠죠? 그래 우리 민족이 이, 이런 서세동점하는 이런 시대에 서양 사람들을 감동시킨 민족이야. 우리가 서양을 만나기 전에 중국을 감동시켰어. 맞아 맞아. 그 중국이 우리나라를 업신여기지 못하고 뺏어가진 못했어. 맞아 맞아. 중국이 그 넓은 땅덩어리가 우리 한반도 먹으려면 식은 죽 먹기인데 먹었나? 오천 년 만 년간 못 먹었어. 근데 그때 물론 우리나라가 더 컸지 중국보다. 그런데 오늘날까지 우리가 이렇게 남아있는 것은 우리 조상들의 동방예의지국, 그래도 그런 재주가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관세음보살 본심의 육자정왕지는 옴마니 반묘이나 정법계지는 옴남이나 호신지는 옴칠임이나 준재지는 옴자래주래 준재사바나 모든 이런 지는 수십 개를 아자아제 바라아제 바레 성아제 모제 사바나 이런 진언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불교에서. 그걸 복잡하게 할 것 없이 그냥 허경영. <laughs> 알겠죠? 음, 그 신인이 한반도에 와 있다는 거. 그를 여러분들은 여기 와서 나를 만났다는 거. 음, 들어가시더라. 에? 허경영을 만났다는 거. 이것이 어마어마한 미래의 재산이고 자산이야. 알겠죠? 음, 그래서 오늘 내가 잠깐 그 유튜브를 봤지만 그분도 바보가 아니야. 맞아, 맞아. 거대 언론이 허경영 티비 토론하게 해줬나? 어마어마한, 나는 국가의 사실은 내 지금 말하지는 않겠어. 언젠가 밝혀지겠죠? 세월이 흐르면 밝혀지겠죠? 신인이 이미 다 봤기 때문에 그들은 반드시 그 대가를 받게 된다. 알겠죠? 음. 그래서 이 메리드 말고 또 뭐라고 그랬죠? 바이든이 선물을 가져왔는데 세상에 그 무슨 대통령이 미국의 그 저 트루만, 트루만 대통령이 쓰던 언어야. 그게 트루만 전용 언어야. Buck stop here. 이 다, 이걸 써가지고 명패를 만들어서 <laughs> 가지고 왔어. 이 buck stop here를 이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모든 것에 책임을 진다. 어, 내가 책임진다. 어, 그러니까 음, 이건 누가 쓴 말이냐면 맥아더가 일곱 명의 보좌관을 데리고 인천으로 올라오니까 일곱 명 보좌관이 인천 가면 우리 전부 다 죽습니다. 장항으로 들어갑시다. 군산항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거기는 뻘바다가 아니니까 배를 댈 수 있지만 우리가 인천 앞바다 가면 전부 초가집 몇 채 있고 거기 전부 뻘밭이야, 인천이. 근데 뻘이 적어도 십리가 넘어. 그걸 걸어 들어가야 되는데 뻘밭에서 기관총 맞아 다 죽습니다. 절대로 인천 가면 안 됩니다. 막 맥아더한테 매달리는 거야. 우리나라 운명이 왔다 갔다 해서 그때. 대한민국이 두동강이 나느냐 대한민국이 전복되느냐 그 순간이야. 근데 맥아더가 뭐라는지 알아? Buck stop here. 내가 전적으로 책임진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buck이 뭡니까? 누굽니까? 갓이다. 갓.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책임진다. 이놈들아 걱정하지 마. <laughs> 가시 하나님이 나를 인천으로 가라고 한다. 너거, 너거가 그렇게 한다고 열두 제자 말을 예수가 들어야 되냐? 열두 제자 말을 예수가 들어야 되냐? 로마로 쳐들어가자? 그 따라가야 되냐? 무슨지 알지? 예수가 하나님의 말을 택했는데 내가 너그 말 보좌관들 말 듣고 군산항으로 가면 대한민국은 끝나. 이 사람이 뭐에 홀린 거야. 그 이상하죠? 뻘바다로 가서 죽더라도 뻘바다로 가자. 인천으로 가자. 간 거야. 가서 성공했지. 성공한 거야. 음. 알겠죠? Buck stop here. 내가 책임진다. 내가 해야 될 말을 왜 바이든 저 <laughs> 바이든 바이든이 저가지고 와. 맞아 맞아. 여러분들의 다음 생 백분 가는 거는 buck stop here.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꼭 잊지 마. Buck stop here를 우리는 바꾸자고. Buck stop her. 맞아 맞아. Buck stop her. 허경영이가 책임진다. 가자. 알겠죠? 어, 이런 지도자의 정신이 필요한데 이걸 트루만이 이걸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트루만이 이야기했다는 걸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선거 유세 동안에 이 말을 했던 기억이, 기자들 앞에서 이 말을 한 적이 있어. 그거를 미국의 그 비서관들이 캐치를 한 거야. 그러니까 굉장한 정보력이 있는 애들이지. 그 몇백 개 되는 나라의 대통령 선거에 유세하는 거, 그걸 기억 말하는 그걸 뽑아내 가지고 명패를 만들어서 자기 나라 대통령이 한국 갈 걸 미리 알고 그걸 만들어서 선물로 했다는 거. 이거 우리 대통령 요만한 자개장 쬐끄만 거 줬지, 그 사람은 의미가 있는 선물을 딱 주는 거야. 이야, 미국은 정보력의 대국이야. 내가 깜짝 놀랐어요. 트루만 대통령 한 말을 윤석열 후보가 유, 저, 이 선거 유세 기간에 어떤 기자와 인터뷰하는 데서 buck stop here. 국가, 국민당은, 국민의 힘은 내가 책임진다. 대한민국 국민은 내가 살리겠다. 뭐 이런 말을 하신 거야. 그거를 캐치해가지고 그 정보 비서들이 그거를 가지고 한국 대통령 입맛에 맞는 그걸 만들어 왔다는 거. 그거 대단해 안 해요? 대단하죠? 어, 그 사람들은 어느 당이 이길 건가 미리 알아가지고 양쪽 당의 지도자가 한 말을 다 만들어 놨겠지. 그때 요쪽이 이기니까 요쪽 들고 온 거야. <laughs> 그죠? 강대국도 강대국 노릇하는, 노력, 노력, 노력하는 게, 노릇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냥 가만 앉아서 강대국에 목에 힘주고 있는 게 아니야. 그 약소국들을 감동시켜야 돼.
맞아, 맞아. 어. 그렇다고 또 우리는 무조건 그런 나라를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들과의 혈맹이 있으니까 우리가 그들과 함께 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또 중국과도 다자 외교를 해서 일정 거리를 두지만 수출 우리가 중국이 일 위야. 우리가 제일 수출 많이 하는 데가 중국이야. 그 다음이 미국이야. 그러니 우리가 중국도 멀리 할 수 없잖아. 그런 애매한 입장에서 미국은 중국보다 더 우리한테 잘 보이려고 buck stop here를 써가지고 온 거야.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한반도가 대단한 거죠. 어떻게 하면 한국한테 잘 보여서 중국보다 더 잘 보이냐 이래가지고 해온 거란 말이야. 아, 그러니까 그 후보 시절에 한 말을 그 정도로 그들이 명패를 만들어 왔다 이는 거. 대단히 놀래서 내가 놀랬지. 역시 땅덩어리가 큰 나라 사람은 매너가 좋아. 이 땅덩어리 적은 사람은 즉 집안 싸움하다 볼일 다 봐. 제발 집안끼리 싸우지 말고 서쪽 동쪽 싸우지 말고 우리 뭉쳐야 됩니다. 알았죠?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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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